나는 몸이 갖춰져 있는데 바로 로드 바이크 타서 경쟁, 스포츠 분야에 뛰어들면 안 돼? 그럴 때는 하이브리드를 건너뛰고 로드 바이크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. 안녕하세요. 자전거 여행 TV 시청자 여러분, 바이클리에서 일하고 있는 트랄라 이덕영입니다. 오늘은 나한테 적합한 자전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몇 개의 꼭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 내용은 사용 목적입니다. 저는 12년 동안 자전거 선택에 대한 상담을 여러 번, 거의 매일의 일과가 그런 상담이겠죠. 가장 첫 번째 질문은 왜 자전거를 타시려고 하십니까? 가 첫 번째 질문입니다. 그러면 어떤 분은 당황을 하십니다. 자전거 타는 게 멋있어 보여서 어려서부터 탔던 기억을 다시 한번 살려보려고 하고, 또는 자전거로 여행하고 싶어요, 자전거로 건강을 찾고 싶어요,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. 이 이유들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즉, 자신이 자전거를 왜 타려고 하느냐, 사용 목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제일 많은 것은 사실은 피트니스입니다. 이 피트니스는 우리가 자전거 타면 심장에 좋고 건강에 좋고 이런 일반적인 목적보다는 더 구체적인 질환의 치료 목적입니다. 제일 많은 것이 대사증후군입니다. 대사증후군에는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이 되겠죠. 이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자전거로 치료하기 위해서 타려는 동기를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디스크 수술이나 또는 디스크 통증을 치료하고 난 다음에 재활 목적으로서 자전거를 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자전거를 쭉 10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타시는 분을 그렇게 많이 보지 못합니다. 중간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는데, 저희 고객 중에 한 분이 12년째 제가 본 바로 가장 오래 자전거를 타십니다. 그분은 당뇨병 치료 목적으로 타셨고 지금도 당뇨병 치료 목적으로 꾸준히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호전됐고 건강한 삶을 살고 계시고 1년에 거의 10,000km 이상을 규칙적으로 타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제가 본 사람 중에서는 가장 지속 가능성을 높였던 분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동수단으로서의 목적이 큽니다. 서구에서는 특히 유럽이나 일본에서는 이동수단으로서의 목적이 상당히 큰 사용 목적이 되겠죠.
자전거로 출퇴근, 자전거로 쇼핑, 그리고 자전거 여행도 이동수단으로서 자전거가 쓰이는 경우입니다. 여러분이 자출을 계획하신다면 거기에 따른 자전거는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통상적인 레저 수단입니다. 사실은 많은 분들이 시간 날 때 운동해야지, 그게 레저 수단으로 보이지만 자전거로 산책해야지, 자전거로 산보해야지, 가족들하고 자전거를 타야지, 시간 날 때. 하지만 이 부분이 사실은 조금 공허하게 들리기도 합니다. 사실 내심은 피트니스 목적으로 타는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고요. 그 다음에 이동수단이 더 가장 구체적입니다. 레저 수단이 다소 공허하게 들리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용 목적을 정해 보시면 좋겠고요. 가장 동기가 강한 것이 스포츠로서의 자전거가 되겠죠. 우리가 한강에 나가보면 멋진 복장의 고급 자전거에 로드바이크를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거는 이런 부수적인 목적이 있지만 사실은 스포츠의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시간 여유가 있을 때 구체적인 스포츠입니다. 왜냐? 스포츠라 하면 이 안에 경쟁이 내포되고 있는 겁니다. 어떤 경쟁이, 속도 경쟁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경쟁 요소가 내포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나머지 세 개의 사용 목적은 비경쟁 분야입니다. 이거는 결코 우리는 스포츠라 하지 않고 경쟁의 요소가 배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놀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럼 여러분은 우선 결정해야 될 게 놀이야? 경쟁을 내포하고 있는 스포츠야? 이것을 결정해야만, 사용 목적을 결정해야만 자전거 선택이 올바로 될 수 있습니다. 나는 몸이 갖춰져 있는데 바로 로드바이크 타서 경쟁, 스포츠 분야에 뛰어들면 안 돼? 그럴 때는 하이브리드를 건너뛰고 로드바이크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자전거를 구체적으로 선택하거나 자전거 과거에 타셨던 경험들이 있으시면, 자, 지금부터 내가 자전거를 타야 되는 목적은 무엇일까? 이 네 가지 카테고리에서 우선 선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